오늘은 조깅하러 나왔습니다. 무릎을 이렇게 계속 붙이면서 달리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폼을 다듬는 과정에 있는데, 대회 끝나고 지금은 첫 번째로는 발목에 힘을 빼는 연습. 발목에 힘을 빼는 연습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midfoot이 되고요. 그 대신에 cadence가 좀 느려졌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무릎을 계속 붙이는 연습을 하면서 달리고 있는데, cadence가 빨라지고 속도가 현저히 느려지고 있습니다. 감독님과 이제 말씀 도중에 감독님이 몸소 보여주시더라고요. 다리를 이렇게 딱 펴서 2km 6분 30초 그랬더니 감독님도 저보다 심하진 않지만 오다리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변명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심지어 무릎과 무릎 사이에 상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노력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최대한 노력은 할 텐데, 이렇게 10km 대회 참가하면 기록이 매우 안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주 일요일이 새만금 마라톤 대회입니다.
원래는 10km 최선을 다해서 기록을 세울까 했는데 몸 상태가 그러지 못해서 그렇게는 안 하려고 합니다. 템포런 페이스 그 느낌으로 달릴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5월 달에 있는 전주에서 10km 달리기 대회가 있더라고요. 거기에서 좀 욕심을 내볼까 하고요. 이번에는 회복의 단계로서 임하려고 합니다. 오히려 동아마라톤 끝나고 마일리지를 상당히 높여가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그냥 조깅 거리를 좀 늘렸고요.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깅 거리를 늘렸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군산 새만금 마라톤 대회이기 때문에 그 대회를 사실상 기록을 포기한다는 거, 그게 조금 마음에 좀 납득은 안 되는데, 그래도 과감하게 10km 목표 대회가 이제 5월에 있다고 했잖아요. 그 대회를 위해서는 좀 과감하게 포기해도 되지 않을까. 만약에 이제 제가 실력이 굉장히 좋고 타고난 강골, 힘도 좋은 사람이라면 이번 대회도 최선을 다해서 아마 노력했을 텐데, 제가 대구 때 한번 아주 최선을 다하고 3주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서울 마라톤에서 그렇게 달렸다는 거를 기억해 보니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대회처럼 달리는 거는 분기별로 한 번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. 더 이상 하면 저한테 몸에 무리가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겨울에 워낙 부상도 많았었고 지금도 그렇게 부상해서 자유롭진 않은 것 같아서 10km지만 대회처럼 임하진 않을 생각입니다. 훈련의 일환으로 뛸 생각이에요. 그 마음이 좀 그렇게 임하는 것도 저한테는 도전인 것 같아요. 한 번도 이렇게 대회에서 연습처럼 연습의 일환이다 라고 하고 달려본 적이 없어서 그게 이제 쉽지만은 않은데 그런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4km 6분 9초 페이스 달렸습니다. 해가 뜨고 있어. 5km 6분 1초 페이스.
나름 흉흉했는데 노란해졌네요. <laughs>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<laughs> 해는 떠요. 언제나 이런 때는 옵니다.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지만 그 시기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때는 옵니다. 자, 8km 5분 42초. 방금 이제 부상으로 고생하시는 아는 분을 만났는데, 그분은 객관적으로 이렇게 제가 볼 때 막 근육질에 신체 조건도 너무 좋으시고 달리기도 너무 잘하시고 연습했던 것도 종종 봤는데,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2시간 49분 뭐 그런 거는 그냥 시간 문제 같이 보였었거든요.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현재 이제 부상으로 5km 정도 간신히 이렇게 5km에서 7km 정도 뛸 정도 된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이번에 홈 대회도 다 취소 포기하셨고, 그런 근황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저 같은 사람은 참 감사하네요. 이렇게 그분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참 감사하네요. 저같이 이렇게 뛸 수 있다는 거, 기록을 뭐 포기 한 해만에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다는 거, 기록을 내러 대회를 나갈 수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한 마음을 다시 한번 느껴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90분 달리기를 하려고 나왔는데 60분 달렸습니다. 좀 속도를 높였어요.
자, 이 거리가 아무것도 없지만 2주 뒤에는 벚꽃이 핍니다. 다 벚꽃이에요. 어마어마하죠. <laughs> 신기해요. 이렇게 아무것도 없었다가 갑자기 벚꽃이 핀다는 걸 생각하니까 신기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군산에 살면서 타 지역의 이제 러닝 코스들을 부러워할 경우가 많은데, 따지고 보면, 자, 10km 달렸습니다. 5분 45초 페이스. 따지고 보면 군산에도 정말 정말 풍경 좋은 러닝 코스가 많이 있다는 거에 참 감사합니다. 자, 11km 5분 31초, 12km 4분 44초. 아직까지는 무릎이 붓고 있습니다. 14km 4분 32초, 14.66km 달렸고 1시간 24분 달렸습니다. 나머지 5분은 쿨다운하고 질주 몇 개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진지하게 좀 달려봤는데, 대회 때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달릴 예정이어서 연습 겸 한번 달려봤습니다. 폼에 대해서는 시험적으로 새만금 국제 마라톤 대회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. 저도 이만 오늘 운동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